그 유명한 클리퍼의 13번 홀로 가보시죠. 여기를 지나가면은 이렇게 지금 바다 냄새가 살짝 냄새가 나는데요. 절벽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아직 안갇네요 <laughs> 오 마이 갓 <laughs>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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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는 뭐 계속 지금 보기 행진을 하고 있네요 하지만 보기 행진을 하고 있지만 원볼 플레이도 하고 있습니다 이 레가토볼 덕분에 지금 많이 좀 상하긴 했는데 그래도 7번 레가토볼로 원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첫홀만 파월하고다 보기랬네요. 자, 이 페이머스 정말 유명한 13번 홀에 왔습니다. 해블 비치가 안불어오니 13번 티샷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 감상하시죠. 와. 啊。Ah. 샷! 와우! 나이스 드로우잘 치었습니다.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고요. 티셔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라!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예, 네, 여기, 여기 약간 왼쪽인데, 가보시죠. 굿샷! 그 인가요? 잘한것 같습니다. 컨셉 올라간거 같은데 한번 볼까 해가서 아 오르막이여가지고 좀 짧았겠네요 제가 어차피 지금 클럽을 다 안깎고 안 와서 옐로볼 옐로볼이 이게 내거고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스톱. 스탑 스탑 아 짧았네요 아, 아깝습니다 지핑 뭐, 잘 해가지고 팔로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십사번호는 또 저로 올라가는군요. 자, 십삼번호. 아 바다색 바다 색깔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와 색깔이 어디 저렇게 저런 색깔 나오죠? 파란색 그리고 또 하와이가 좀 특이한 게 보통 뭐 바다에 가면 이렇게 짠내나 바다 냄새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 뭐 바다에 왔는지 굿샷! 바다에 왔는지 <laughs> 뭐 바다 냄새가 별로 없습니다 진짜 신기하게 와잘 붙여서 바로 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가요? 아, 센네요 조금. 아, 갔습니다. 자, 그래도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아 넷. 좋다 투, 투커벤 쪽 보고 쳐보겠습니다 Ah, ah. <laughs> do you want to know? Well, I think about you, and I think I have to listen. because the sun is up, it's beautiful day.